요한계시록 20장 12, 14, 15절에 보니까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행함이 아니에요. 행함이 아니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이 말씀하고 마치 누가 그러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될까요? 첫째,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다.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면
하나님의 자녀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다.
아기가 응애하고 나면 먼저 호적등본에 이름 올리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런 걸 하나님의 호적등본과 같은 생명책이 있어요. 구원받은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름만 적어놓는 하늘의 호적등본 책이 있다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독생자, 외아들. 우리는 양자. 양자로 입적되는 거예요. 우리 아버님이 양자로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도 재산 상속권은 똑같이 받아요. 이해되십니까? 예수 흘린 피 공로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좀 아시라 그 말이에요.
아멘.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완료형이야. 주실 것이야. 주셨어 이미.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언제 양자로 입적이 되는가? 이름이 언제? 예수 믿는 날. 와, 조금 전에 우리 영접했죠. 오늘 참으로 주님 오늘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에 딱 기록이 된 날이에요.
아멘.
귀신이 물러간 것 때문에 기뻐하지 말고 생명록에 내 이름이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끝까지 문제 좀 있으면 어때? 잠깐이면 없어질 건데. 여러분 고민해 보셔야 돼요. 정말 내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에 기록이 되어 있는가? 확신이 있어요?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아멘.
양자가 됩니다.
아멘.
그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이 됩니다.
아멘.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아멘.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 왜 안 믿냐고. 예? 우리가 수많은 자범죄를 지을 수 있잖아요. 예? 그것 가지고 천국 지옥을 기준으로 삼지 않겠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풍성한 삶을 살도록 해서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시면서 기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영적 신분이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고 믿습니까?
아멘.
이걸 못 믿게 하는 자가 마귀요. 아니 당신처럼 죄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는다고만 구원받는다고 그런 말이 어딨어. 이건 지복음이지. 하나님이 세우신 법은, 하나님이 세우신 기준은 누가 천국 가냐? 예수 그리스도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로 입적이 올라간 사람들, 할렐루야. 생명력의 기록이 된 사람들.
아멘.
백보좌 심판 때 천사들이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의 생명책 딱 펴집니다. 이름을 부릅니다. 두 줄로 딱 써서 바다에 빠져 죽은 사람, 살아있는 사람, 뭐 이런 사람 다 새로운 몸을 입고 심판을 받기 위해 재판받기 위해 섰는데 천사가 피터 강 하고 부르면 나는 천국 가는 거야. 목사로서, 선교사로서, 집사로서, 장로로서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했는데 이름이 빠져버리면 진짜 그 사람은 못 믿어, 안 믿은 거예요. 있습니까?
아멘.
확인하시라니까.
아멘.
아, 어제 새벽에 깨우셔가지고 이 말씀 주시는 거야. 나 이거 교재 나가려고 그랬더니 아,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 내가 그냥 빽빽하게 썼잖아. 이렇게 그냥. 미국 가기 전에 이 말씀을 전해야 할 필요가 있구나.
아멘.
여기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멘.
사업을 하더라도 구원받은 후에 사업을 하는 게 좋아.
아멘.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가족 중에 아직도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의 기록이 되지 못했다고 생각되면 그 가족을 붙들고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아멘.
저희 할머님이 글을 잘 모르세요. 아니요, 동네에서 아니야. 인정 많기로 사람은 유명한 할머니인데 제가 전도해서 예수님을 믿었어요. 5학년 때. 그래도 글을 모르시니까 내가 이제 주기도문을 이만하게 써가지고 사도신경하고 이제 같이 이불 속에서 할머니 5학년짜리가 이렇게 하면 읽어요. 근데 우리 할머니는 실력이 이건 읽어. 하. 느는 읽어. 근데 여기다 리를 이걸 못 읽어요. 받침이 들어가면 못 읽어. 예, 하나님 할머니 그러면 느의 리라면 뭐야? 늘. <laughs> 이거 읽어봐 그럼. 못 읽어. 그런 할머니를 내가 그냥 밤을 새워면서 막 그렇게 가르쳤다니까.
어느 날 그분이 예수님을 진짜 믿었어요. 영접했어요. 이렇게 구부러진 허리가 펴지기 시작하고 기적을 막 하나님이 행하게 하셨어요. 장독대에 가서 할머니하고 나하고 막내 고모하고 찬송 부르면서 칠성신, 절에서는 부적, 뭐 신도 많아. 그거 찬송하면서 불태워버렸다니까.
아멘.
그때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저를 목사로 만든 것 같아요.
아멘.
근데 지금도 저는요, 사람 없어도 좋아. 복음을 타협하기가 싫어.
아멘.
복음을 복음대로 전하는 목사가 되고 싶어요.
아멘.
믿으시면 아멘.
아멘.
여러분 중에 거부 반응이 있고 뭐 듣기 싫어도 할 수 없어. 이게 진리인데.
아멘.
내가 바른 교훈을 안 하고 설교를 안 하고 이거 그러면 내 적당히 아유 그냥 교회에 나오지 그러면 됩니다 그랬는데 진짜 생명록에 이름이 없으면 어떡할 거냐고. 저는 7번 개척을 했어요. 교회 미국에서 25년 동안. 한 번 한 번 놓고 내가 복음을 전해요. 영적 진단을 한다고. 교회를 20년 다녔대. 집사님이래. 참 그러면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장로님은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십니까? 몰라요. 죽어봐야죠. 죽어봤는데 지옥 가면 어떡할 거냐고. 여러분의 생명, 영적 생명, 영혼을 걸고 도박하지 말아요.
아멘.
지금이 right now, 지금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잉태될 날이 지금이 지금.
아멘.
내일 믿겠다? 천만에. 좀 더 알아보고 믿겠다? 믿는데 무슨 뭐. 우리 김선혜 목사님 엄마를 믿어요? 엄마가 김선혜 목사님을 출생시킨 거 믿냐? 어떻게 믿어요? 봤어요? 응애고 나올 때 엄마가 그렇게 힘쓰고 하는 거 봤냐고. 보고 믿는다고? 아이고. 예? 여러분, 할아버지가 계신 거 믿어요? 아니, 증조 할아버지 봤어요? 안 봤는데 어떻게 믿어? 믿음이라는 그런 거예요. 영적 믿음은 더 신기한 거예요.
아멘.
아멘. 이 믿음을 성령님이 우리한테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선물로 주셨다고 성경에
아멘.
그것도 은혜요. 여러분이 여기 나오셔서 코이노니아 밤에 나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하는 것도 여러분이 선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성령님이 여러분의 생각을 주관하시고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여러분의 발걸음을 여기까지 인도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예수 중심으로 살아야 돼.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어느 날 창세전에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하셨고 예정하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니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중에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여기에 아담과 하와를 주인으로 세워주시고 다스리고 정복해라. 근데 사탄에게 꿰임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어겼어요. 이때부터 죄인의 신분으로 추락된 인간들이 남편과 아내가 만나서 결혼하고 자녀를 낳고 죄인이 죄인을 낳고 죄인을 낳고 죄인을 낳고 죄인을 낳고 노예 신분이 아들 낳아도 노예요 노예요 노예요. 주인이 노예 문서를 찢어버리지 않는 한 우리는 우리의 노력으로 신분을 바꿀 수가 없어요. 우리의 영적 신분은 태어날 때도 죄인의 신분으로 태어나. 죄인은 죽어야 되고 죽음의 영원한 심판, 유황불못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불쌍해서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이렇게 보내신 이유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유황불못에 떨어지지 않고 할렐루야 지옥에 들어지지 않고 영원히 영원히 영생하게 하려 함이라. 이게 요한복음 3장 16절이잖아요. 근데 왜 안 믿냐고. 누가 못 믿게 하는 게 도대체. 알량한 지식 때문에? 알량한 철학 때문에? 인간이 만드는 어떤 사상 때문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법을 어긴다고? 하나님의 말씀 아멘해요. 죽음이 찾아오는 그날 숨이 깔딱깔딱 넘어갈 또는 그 죽는 분들 많이 봤어요. 어? 이 소리 하더라고요. 마지막 숨 끊을 때 어? 고만이야. 어? 할머니 고만이야. 그 순간이 오기 전에 아직도 구원의 확신이 없는 분들, 예수님을 정말로 믿으세요.
아멘.
제발 부탁합니다. 예수님 의심하지 마요. 성경을 몰라도 돼. 술 안 끊어도 돼. 담배 펴도 상관없어. 어? 바람 피는 건 모르겠고. 하여튼 행함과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믿으면 그 순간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록에 딱 기록되는 순간 안 지워져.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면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됩니다.
아멘.
요한일서 5장 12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아멘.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이미 얻었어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지옥 심판 말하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겨졌느니라.
아멘.
요한계시록 20장 16절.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로다. 휴거된 성도들은요, 지상으로 다시 내려와서 여기 바다의 모래수와 같이 이때 예언한 말씀 14만 4천 명 구원받지 못하고 땅에 남아있는 자들 중에 영영죽 받지 않고 1000년 동안 시집가고 장가고 애 낳고 애 낳고 하니까 땅의 모래수와 같이 그냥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진다는 거예요. 휴거된 우리는 결혼해요, 안 해요? 안 하지. 새로운 몸을 입고 갔는데. 믿습니까?
아멘.
이 백성들을 1000년 동안 우리는 다스리는 분봉왕으로 오리라. 여기 그랬잖아요, 분명히. 제 말씀이 아니에요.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 하리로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아멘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지옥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다만 행함에 따른 심판, 보상 심판은 주어져요. 달리기 할 때 마지막 결승점에 이렇게 줄이 쳐져 있죠. 그때 심판관이 있어요, 없어요? 그 심판관은 뭐 하는 사람이요? 6명이 달리기 하는데 5등, 6등은 벌 주려고 서 있는 심판관이 아니야. 누가 1등, 누가 2등, 요거 찾으려고. 이해되십니까?
아멘.
1등, 2등, 3등. 그래서 1등상, 2등상, 3등상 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구원받은 자들이 행함에서 받는 심판은 보상을 받느냐 못 받느냐 요거를 가리기 위한 심판이지 지옥 심판이 아닙니다. 속지 마요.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구원이요. 지옥 못 가. 따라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성령께서 들어오셔서 성전 삼는다. 너희 몸이 성령이 거하는 전인 줄 모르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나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새하늘과 새 땅이 천국에 들어갑니다. 아멘입니까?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가 미국 가서 또 3주 동안 열심히 하겠습니다. Jesus World Center 시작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찬송합시다. 시간이 좀 지나서도 5분만 찬송합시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네? 뭐 그냥 피아노로 합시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악보 없어요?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는 나의 일생의 꿈이 있다면, 나의 일생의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 분네. 나의 욕심이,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가 언제나 커다란 짐 되어 나를 짓눌러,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리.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결단한 마음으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바치셨던 것처럼. 아멘. 주의 사랑은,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그저 주. 옆 사람 손을 잡읍시다. 손잡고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리. 나의 입술은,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마음은 아직도 주하여 받을 사랑만 계수하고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한 번 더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수억만 년 전 창세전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로 선택하시며 예정하신 하나님의 그 예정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영생을 얻으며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록에 기록이 되며 누구든지 생명록에 그 이름이 기록된 자는 유황불못에 참여하지 아니하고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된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길 원합니다.
아멘.
내가 삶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직도 우리 가족 중에 우리 이웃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 그 이름이 생명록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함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님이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케 하시는 이 놀라운 역사가 오늘 말씀 듣고 결단하고 돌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삶 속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고요. 네.